통플러스 시사용어, 도대체 그게 뭐지? 스모킹 건이란 스모킹 건이란 어떤 범죄나 사건 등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의 결정적 증거를 일컫는 말입니다. 스모킹 건은 추리소설 작가 아서 코난 도일의 셜록홈즈 시리즈 중 글로리아 스콧에 나오는 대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살해 현장에 있는 용의자의 총에서 연기가 피어난다면 이는 명백한 증거가 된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특히 천구백칠십사 년 미국 리처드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사건에서 사건을 은폐하려는 대화를 담은 증거물인 녹음 테이프를 가리켜 스모킹 건이라는 말을 쓰면서 일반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.